제1장 C 언어 프로그래밍의 기초 C Language Programming Basics Videos 2.
1. C 언어의 역사. 1.1 동기. 1970년대 초 벨 연구소는 멀티태스킹과 멀티사용자 환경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대형 컴퓨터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던 벨 연구소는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작업하고 여러 작업이 동시에 실행될 수 있는 환경이 필요했습니다. 이전에는 PDP-7과 PDP-11 컴퓨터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러한 컴퓨터 환경에서 운영체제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운영체제들은 다양한 요구사항을 만족시키기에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1.2 유닉스 개발 과정. 유닉스 프로젝트는 켄 톰슨, 데니스 리치, 더크 맥일로이, 조 해논 등의 프로그래머들이 참여한 팀에 의해 이끌렸습니다. 초기에는 PDP-7 컴퓨터에서 유닉스를 개발하였으며 이후에는 PDP-11로 이식되면서 확장되었습니다. 이 팀은 C 언어를 개발하여 유닉스를 C 언어로 다시 작성했습니다. C 언어는 이식성이 뛰어나게 만들어주었고 이후에도 다양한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중요한 프로그래밍 언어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유닉스는 초기에는 주로 연구소와 대학에서 사용되었지만 시간이 흐름에 따라 다양한 시스템으로 이식되면서 상용 시장에서도 사용되게 되었습니다. 1.3 C 언어 개발 과정. C 언어는 알골과 BCPL을 기반으로 만들어졌으며 이 언어들의 한계를 극복하면서 좀 더 효율적이고 이식성이 뛰어난 언어로 개발되었습니다. C 언어는 포인터와 같은 저수준의 기능을 지원하여 하드웨어에 가까운 접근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C 언어는 유닉스 개발과 함께 성장하면서 다양한 운영체제와 응용 프로그램 개발에 사용되었습니다. 벨 연구소에서의 유닉스와 C 언어의 개발은 컴퓨터 과학 및 소프트웨어 역사상 중요한 산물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2. C 언어의 우수한 특징. C 언어는 그 이전의 다른 컴퓨터 언어들의 단점을 극복하면서 여러 면에서 우수한 특징을 제공했습니다. 이식성이 높고 저수준의 접근이 가능하며 효율적이고 강력한 코드를 작성할 수 있으며 표준 라이브러리와 풍부한 생태계를 제공하며 간편한 문법과 유연성을 가지고 있으며 시스템 프로그래밍과 운영체제 개발에 적합합니다. 이러한 특징들로 인해 C 언어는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며 여전히 시스템 프로그래밍, embedded 시스템, 게임 개발 등의 분야에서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3. C 언어의 활용성. 3.1 개발 당시 C 언어의 활용. C 언어는 초기의 유닉스 운영체제의 개발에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C 언어는 다양한 플랫폼에서 이식 가능한 운영체제의 개발에 기여했습니다. 또한 C 언어는 시스템 프로그래밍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었으며 embedded 시스템 및 드라이버 개발에도 많이 활용되었습니다. 또한 C 언어로 작성된 컴파일러들이 다양한 언어들의 개발에 사용되었습니다. 유닉스 기반의 시스템에서 네트워크 프로그래밍이 활발히 이루어지면서 C 언어는 소켓 프로그래밍과 같은 네트워크 관련 작업에 사용되었습니다. 3.2 오늘날 C 언어의 활용. C 언어는 여전히 시스템 프로그래밍과 운영체제 개발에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많은 운영체제의 핵심 부분은 C 언어로 작성되어 있으며 embedded 시스템에서도 많이 사용됩니다. 또한 게임 개발 분야에서도 널리 사용되며 게임 엔진이나 그래픽스 라이브러리 등의 핵심 부분은 C 언어로 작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시스템 소프트웨어 개발에도 C 언어가 활발하게 사용되며 네트워크와 통신 애플리케이션에서도 C 언어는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C 언어는 컴퓨터 과학 교육에서 기본적인 프로그래밍 언어로 사용되고 있으며 여전히 많은 개발자들에게 선택되고 있습니다. 4. 컴파일러와 링커. 컴파일러는 소스 파일을 입력받아서 대응하는 기계어 명령문을 작성하여 디스크 파일로 저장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컴파일러에 의해서 생성되는 기계어 명령문은 오브젝트 코드라고 합니다. 링커는 소스 코드를 컴파일하여 생성되는 오브젝트 파일과 함수 라이브러리 내의 오브젝트 코드를 결합하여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생성하는 프로그램입니다. 5. C 프로그램의 개발 과정. C 언어로 작성한 소스 코드를 입력한 후 컴파일러를 사용하여 프로그램을 컴파일합니다. 컴파일러는 소스 코드에서 오류를 검출하고 오브젝트 파일을 생성합니다. 오류가 없다면 링커를 사용하여 오브젝트 파일과 함수 라이브러리의 코드를 결합하여 실행 가능한 프로그램을 생성합니다. 이렇게 생성된 프로그램은 실행될 수 있습니다. C 언어 개발 초기에는 에디터, 컴파일러, 링커 등의 개별적인 프로그램들이 사용되었지만 현재는 통합 개발 환경이 제공되어 편리하게 개발할 수 있습니다. IDE는 에디터, 컴파일러, 링커 등의 기능을 한 곳에서 제공하여 개발 환경을 통합합니다. 오래된 운영체제에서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는 프로그램을 로더라고 하였습니다. 오늘날 C 언어로 작성한 응용 프로그램들은 윈도우라는 운영체제의 가상 머신 위에서 실행됩니다. 이것은 자바로 작성된 응용 프로그램들이 JVM 위에서 실행되는 것과 유사한 형태입니다. C 언어로 제작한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맨 먼저 실행되는 것이 메인 함수입니다. 메인 함수는 다음과 같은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함수 이름은 키워드가 아닌 식별자로서 프로그래머가 임의로 이름을 만들어줘야 할 부분입니다. 이름을 만들 때는 기존의 키워드와 중복되지 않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매개 변수는 함수에 전달되는 값을 받는 부분입니다. 결과값 반환 부분은 메인 함수를 실행한 결과를 0이나 다른 숫자로 호출한 응용 프로그램에 알려주는 것입니다. 0이면 성공적으로 메인 함수가 종료되었음을 그 외의 숫자는 비정상적인 종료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반환 자료형은 결과값의 자료형, 데이터 타입을 컴파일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응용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을 때 메인 함수가 실행되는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메인 함수를 호출. 2. 매개 변수를 받음. 3. 함수 내용을 차례로 실행. 4. 종료하면서 결과값을 반환. 재미있는 업데이트가 계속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